아니 여러분들 초대박 스케줄이 왔습니다. 거의 EBS 루드 굴리트 은카도전. 이거 성공하면 솔직히 아이콘 굴리트급으로 스테이지 좋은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콘급은 아니라고? 왜 아이콘급이 아니지 여러분들? 스텝 보여줄게 여러분들. 진짜 좋아. 이거야 여러분들. 1카가, 아니 은카가. 와씨, 한번 붙여보자 한번 진짜. 팀이요? 아니 지금 팀 어딨어요 지금? 팀 맞추고 계시네. 아니 팀 맞추는 중이야 지금 주인분 이거. 팀 맞추는 중이고 825 있으시고 맞추는 중입니다. 재물은 레이나로. 레이나가 없네요. 레이나 지금 오늘 강화를 많이 해서 그런지 레이나 다 사갔어 지금 여러분들. 너무하네 이거 지금. 이거 TT 굴리트 가자. 약간 가짜 굴리트도 가져야 돼 여러분들 주인분. 아니 이거 어디 가냐 또. 아니 이거 사카가 어디 갔어 이거. 아니 이거 사카 이거 너무 비싼데 주인분 이거. 이거 주인분 하나만 살까요 주인분? 아니 이거 저 약간 좀 비싸긴 한데 6천만원 이거. 약간 가짜 굴리트 이거 어떤가요 주인분? 레이나 올렸다고? 오케이. 야 레이나 빨리 사! 아니 없는데? 아니 아 레이나 거래량 138이야 이거 무슨. 아 레이나 너무 사갔어 진짜. 머리 가발인가요? 가발 아닙니다. 가발 아니에요. 형님 이거 EBS 사신 거예요? 아니면 뜨신 거예요 지금? 이거를 갱신해서 구매하신 건가요? 아니면 뜨신 건가요? 아 샀어요? 오. 아 레이나 거짓말 치고 있어 진짜. 아 아까도 레이나 거짓말 치고 있어 씨. 야, 레이나 그만해라. 레이나 그만해라. 1카요 주분? 1카 사신 거예요? 와 1카 사신 거면 개꿀이지. 아 2카. 2카 사서 4카 만드셨네. 원드로 붙었다. 근데 주인분 제가 운카 굴리트 붙여드릴게요 주인분.
은카 굴리트 EBS입니다. 요거 지금 구하기 힘들어요, 여러분들. 1카도 구하기 힘들고 은카도 구하기 힘들고 3카도 구하기 힘든 그 선수 바로 러드 굴리트. MC를 그냥 이겨버린 남자입니다. 펑펑 붓 펑펑 붓. 인생 역전급 맞죠? 1복 1복 원원 되나? 느낌이 살짝 원원인데? 원원? 아니 원원 붓? 아니 원원원? 원원 둘? 제발 7카 깨고 갈게요, 제발. 마지막 제가 7카 산 거 있죠? 요거 깨고 스타트 가겠습니다. 약간 우리는 요거를 붙인다는 생각으로, 나는 이걸 붙여야 된다, 그런 생각으로. 자, 주인공 윌리엄스 금카가 얍! 약간 이런 식 연기를 한번 해주고 갈게요. EBS입니다. EBS 루드 굴리트 3카 아니에요. 39카 아니에요. 주인분이 풀카 가자 해가지고 저 미니 PS 완전 다르네요, 여러분들. 이거 솔직히 약간 1000억까지 아닐까 여러분들? 진짜 1000억? 나 1000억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1000억 이거. 아, 제발.
서버 이미 나왔을 거 여러분들? 서버 이미 나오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서버 최초인가? 야, 렉 걸리면 나가. 야, 이거 왜 이렇게 렉 걸려? 오, 서버 나왔어 이미. 방송에서 처음 만드는 거죠 여러분들? 살짝 렉이 없을 때 가자. 제발 제발 굴리트 한 번만 은카가 나이스! 역시 강화의 라인을 기가 막혔어. 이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굴리트를 그냥 클릭 한 번을 바로 붙여버리는 남자. 이거지 이거지. 와, 솔직히 무서웠다 진짜. 와, 솔직히 무서웠다 진짜. 은카 굴리트. 와, 근데 은카 굴리트 멋있다 이거 여러분들.
오는 예 응 통계 아직자 집자 집자 왜냐면 20토츠 손은카 받아주시나요?
토츠 손흥민은 안 봤습니다 형님. 20토츠는. 와, 한 번 더! 이거 고친다 했는데 안 고쳤어요 넥슨이. 이거 고친다 했는데 넥슨이 안 고쳤어 진짜. 일단 주이브 축하드립니다. 야, 이거 주이브 제가 이따가 써봐도 돼요 혹시 주이브? 진짜? 야, 은카 굴리트 이거 대박이야 여러분들 이거. 이거 케미 받은 이거 여러분들. 와, 여기서 1 사라지겠지. 와, 케미 이거 맞죠 여러분들? 레벨 1, 레벨 1이네. 예, 필요하실 때 카톡 한번 부탁드립니다 형님. 형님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형님. 형님 제가 써볼게요 형님. <laughs> 네덜란드 첼시 케미 1tier지 굴리트. 응? 능력치 1한가 여러분들? 아, 실한가? 와. 아, 4케미 받은 지금이 맞다고? 와. 야, 이거 한번 잠깐만. 일반 MC 굴리트랑 비교해볼까 여러분들? 아니 MC 굴리트랑 비교해볼까? 아! 아니.
오, 이거는 잠깐만요. 너무 아가인데 이거? 아니, 야, 아가 굴리트 아니야 이거? 잠깐만, 그러면 한번 이거 5카 6카. 오, 그래도 아가 굴리트인데 이거? 아니, 저 별 차이가 없는 게 아니라 아가 굴리트인데 이 정도면? 아니, 어떻게 별 차이가 없어? 6카 쓴다 해도 몸싸움 10 차이 나는데, 어? 몸싸움이 10 차이 나는 건 엄청 차이 나는 거 이거. 아니, 급여 상관없어. 급여가, 야, 공격수에는 급여를 투자해야지. 급여를 투자 안 한다고 공격수한테? 차라리 급여 1에 다른 데 낮추지? 급여는 상관이 없어. 아가 굴리트지. 공격수에는 급여를 투자해야 돼요. 만약에 공미 쓴다 해도. 1tier 우리 집은 축하드립니다. Very good. Nice.